반려동물 목욕보다 말리는 게 문제다?
강아지의 청력은 사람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특히 목욕 후 드라이어를 사용해 말려줄 때 강아지들이 유독 싫어하고 몸부림을 치는 이유는 그 소리가 정말 싫다, 그 소리가 너무 커서 나를 너무 힘들게 한다 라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낮은 데시벨로 천천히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시끄럽고 털 날리는 드라이 전쟁은 끝! 목욕시켜 넣어만 놓으면 저절로 보송보송 계속 건조.
아, 너무 쉽고 아, 편안해졌어요.
부드럽고 풍성한 양방향 입체 곡선 바람이 발끝부터 머리까지 빠르고 쾌적하게.
정말 속 시원하게 잘 말라요.
긴 털도 곱슬곱슬한 털도 이중모도 손대지 않아도 저절로 말려주니까 반려동물도 행복, 사람도 행복. 프리미엄 바둑이 펫 드라이룸. 저소음 드럼팬 설계로 소음 스트레스 다운. 직선 바람의 부담을 줄인 양방향 입체 곡선 바람으로 강아지는 더 편안하게, 건조는 빠르고 꼼꼼하게. 프리미엄 송풍 시스템.
목욕할 때마다 전쟁이었는데 아이들도 적응 잘하고 정말 편해졌어요.
운동장처럼 넓으니까 놀며 쉬며 제 집처럼 편하게. 언제나 교감이 가능한 환한 투명창. 손 투입구가 있어 빗질도 오케이. 집안 곳곳에 날리던 털 걱정도 그만. 건조하면서 빠진 털은 한 방에 좋아. 고온 저온 선택으로 사계절 오케이. 편리한 엘이디 시간 조절. 이중 안전장치를 통한 과열 방지로 안심 사용. 나오는 건 오직 바람뿐. 강아지의 안전을 위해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까지. 잠깐! 미세먼지 때문에 산책이 꺼려지신다고요? 산책하면서 묻혀온 미세먼지를 싹 에어워시 기능까지. 평소에는 반려견 하우스로, 차 안에서는 드라이빙 키트으로 착착 접어 전용 가방에 넣으면 보관까지 슬림해서 더욱 좋습니다.
잠깐! 우리 집 댕댕이가 혹은 고양이가 잘 안 들어가면 어쩌냐고요? 그래서 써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넉넉히 사용해보시고 우리 아이들이 싫어할 경우 백 퍼센트 환불! 무조건 환불해드리겠습니다.
특허 기술에 빛나는 프리미엄 브랜드 바둑이 펫드라이룸 대형 사이즈 십오만 구천 원, 중형 사이즈 십오만 구천 원, 육 개월 무이자 할부로 부담 없이. 끝이 아닙니다. 지금 구입하시는 모든 분께 애견 패드 백 장을 드리고 여기에 본체와 연결해 신발 탈취, 항균에 좋은 신발 관리기까지 사은품으로 증정. 잠깐! 일주일 동안 넉넉히 사용해보시고 우리 아이들이 싫어할 경우 백 퍼센트 환불, 무조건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 드라이 어떻게 하고 계세요? 시끄러운 소리에 뜨겁고 불쾌한 바람까지. 어, 우리 반려동물들 과연 괜찮을까요?
목욕 후 드라이어를 사용해 말려줄 때 싫어하고 몸부림을 치는 이유는 그 소리가 너무 커서 나를 너무 힘들게 한다 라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둑이 펫드라이룸이 좋습니다. 낮은 데시벨로 소음 스트레스는 확 줄이고 털은 구석구석 빠르게 말리고 반려동물 목욕 이제 정말 즐거워집니다.
첫째, 꼼꼼한 쾌속 건조. 솜뭉치 같은 포메라이언도 속털, 겉털 모두 보송보송. 긴 털을 가진 말티즈도 발끝부터 머리까지 빠르고 쾌적하게. 둘째, 사람도 편하고 반려동물은 더 편하고. 긴 털도 곱슬곱슬한 털도 이중모도 손대지 않아도 저절로 말려주니까 반려동물도 행복, 사람도 행복.
저는 여러 마리라서 더 힘드니까 목욕을 자꾸 미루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펫 드라이룸 덕분에 목욕도 더 자주 깔끔하게 시키고요. 저도 허리 펴고 살아요.
셋째, 프리미엄 업그레이드 기능. 고온 저온 선택으로 사계절 오케이. 편리한 엘이디 시간 조절. 산책하면서 묻혀온 미세먼지를 싹 에어워시 기능까지. 평소에는 반려견 하우스로, 차 안에서는 드라이빙 키트으로.
반려동물 털 말리는 일이 스트레스가 되느냐 아니면 행복한 일상이 되느냐, 선택은 집사님들의 몫이겠죠? 바둑이 펫드라이룸으로 집사님들은 편해지시고 아이들에겐 사랑을 전해주세요.
쏟아지는 상품평, 이어지는 엄지척. 가견 가정은 물론 고양이 집사님들께도 강력 추천. 특허 기술에 빛나는 프리미엄 브랜드 바둑이 펫드라이룸 대형 사이즈 십오만 구천 원, 중형 사이즈 십오만 구천 원, 육 개월 무이자 할부로 부담 없이. 끝이 아닙니다. 지금 구입하시는 모든 분께 애견 패드 백 장을 드리고 여기에 본체와 연결해 신발 탈취, 항균에 좋은 신발 관리기까지 사은품으로 증정. 잠깐! 우리 집 댕댕이가 혹은 고양이가 잘 안 들어가면 어쩌냐고요? 그래서 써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넉넉히 사용해 보시고 우리 아이들이 싫어할 경우 백 퍼센트 환불, 무조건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